Fly High 엑스원, 안녕하세요, 엑스원입니다. 저희의 첫 데뷔 앨범 타이틀곡인 Flash라는 곡은요, 번쩍하고 튀어오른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이돌 라디오 사랑합니다.
자, 큐!
요찬성, 야 일어나. 그러니까 왜 불편하게 여기서 자. 내 방에서 자라니까. 내가 준 안마기 여기요 하고 안대 딱 끼고 누우면 잠이 얼마나 잘 오는데.
내가 그 방에서 안마기 어 한다고 잠이 딱 편하게 오겠습니까?
하긴 우리 찐찬성이 건강하지. 아이, 사람이 잠을 잘 자야 되는데 안 됐다.
좀 가까이서, 더 가까이 와서 얘기해야 돼. 이게 어쩔 수가 없어, 마이크 때문에.
와, 이거 그거 같아.
알겠지?
사과, 사과 그거 알지? 뭔지 알지?
어.
그걸 똑같이 지금 미치겠어?
엠비씨 IDOLRADIO, this is the global variety K-pop show. You will be happy with us, and you are going to love that man. He is handsome and charming and seems to have a nice smile. 비투비 정일훈!
이분들도 라디오 최초 출연이라고 하는데요.
예빈이가 마이크
K-팝 팬들의 뜨거운 플래시를 받고 있는 그룹이죠.
자, 자리 잡읍시다.